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고 있는 예진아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다 끝나가지고요. 아, 이제 오늘 마감 저희가 잘 했고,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좀 이-, 감사 인사 드리려고, 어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도 정말 저희를 믿고, 어, 계약을 해주신 저희 구독자님, 저희 고객님 항상 저희가 감사드리고요. 어, 항상 정직하고, 어, 더 알찬 내용으로 앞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. 예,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이제 거의 끝나는데 좀 많은 일들이, 어, 일어났습니다. 뭐 금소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, 사무실도 이사를 하고 아주 열심히 하신 팀장님들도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저 예진아빠 이 본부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일월 달에도 좀 더 열심히, 지금처럼 더 열심히 일할 거고요. 항상 저희 구독자님들, 저희 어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집안이 항상, 어, 화목하기를 감사 기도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도 열심히 하고요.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한 지가 십 년 정도 됐고요. 지금 이제 유튜브에 이제 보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이 방송에서 처음 밝히는데 제가 이 유튜브에서 보험 으로 방송한 대한민국 최초 일 호입니다. 일 호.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. 앞으로도 제가 항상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항상 롱런 하겠습니다. 예, 열심히 해서 뭐 잠깐 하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십 년, 이십 년 고객님들 저희한테 연금 가입하신 분들 나중에 연금 받을 때도 항상 제가 이 위치에 여기에 항상 있는 예진아빠가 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님들 제가 이제 전화상으로 많이 연락을 드리는데 저희 또 카메라를 통해서 감사 말씀드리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